와, 1인분에 26,000원이네.
여기는 우리 동네 맛집 곱창 먹으러 왔습니다.
곱창. 어우, 곱창이 더 비싸네.
곱창과 대창 3인분 한 판 가득 노릇노릇
26,000원. 8만 원. 얘는 먹어도 돼요?
싹둑싹둑 다 잘라주시고 손질해 주시니
엄청 많이 부드러워.
먹기 좋죠.
부드러우니까는.
곱창은 아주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다 손질해 주시니까 이게 좋죠.
곱창도 다 잘라주는 거구나.
아, 군침 돕니다. 양파랑 파랑 오! 내 입으로 들어오거라. 이 맛이죠.
또, 응.
맛있어요. 자, 곱창도 노릇노릇 익고 있어요.
뭐, 얘가 크니까 안 보여.
저 은행의 색깔과 이 곱창의
요거.
반질반질한 윤기.
뜨거.
자, 곱창아, 너도 내 입으로 들어오너라. 싹. 기절. 이 기름진 맛. 대창도 부들부들부들 익어가고 있군요.
기름 흘려.
자, 후식 타임. 여기는 라면이 무한 리필 셀프 한강라면 기계죠. 이게 아마도 진라면과 불닭볶음면. 저희는 진라면 두 그릇. 이야, 두둥. 두근두근 다 익었습니다. 조리됐어요. 잘 먹겠습니다.